우리가 사람을 만날 때 이렇게 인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헤어질 때도 안녕히 가세요. 그런데 뜻은 별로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안녕, 편안하고 평온하십시오 하는 축복의 말입니다. 근데 의미는 별로 새기지 않죠. 중요하지 않죠. 그냥 인사하는 겁니다. 미국 사람들 헤어질 때 굿바이, 뭐 다른 것도 있지만 굿바이 있잖아요. 뜻은 별로 생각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냥 아, 헤어질 때는 굿바이 인사하는 거구나. 원래의 뜻은 한번 읽어볼까요? 헤어질 때 하는 영어 인사 굿바이는 같이 읽어볼까요? God be with you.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를 하는 축복의 인사말입니다. 원래 이렇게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를 축복하면서 헤어지던 것이었는데 다시 만날 때까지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지켜주시기를, 임마누엘 하시기를 축복하던 말이었는데 의미는 이제 없어지고 그냥 그냥 하는 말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크리스마스 때, 성탄절 때 어떻게 인사하죠? 메리 크리스마스. 우리 옆 사람한테 메리 크리스마스 해볼까요? 메리 크리스마스. 무슨 뜻이에요? Merry merry? 사실은 이것도 God be with you처럼 굉장히 심오한 오묘한 뜻이 있던 건데 그냥 아, 기쁜 성탄 축하해요 라는 것처럼 가볍게 되었지만 원래의 그 의미는 Christus Mass, 그리스도를 경배하라, 이런 뜻이에요. 기쁘다 구주 오셨네 했잖아요. 기쁜 일 많잖아요. 맛있는 거 먹을 때도 기쁘고요. 기다, 고대하던 선물을 받을 때도 기쁘고요. 생일날 생일잔치 해주면 기쁘고요. 이 세상에서 가장 기쁜 것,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 이 땅에 구주가 오셨다는 것, 그리스도께서 오셨다는 것, 메시아께서 오셨다는 것, 그게 가장 기쁜 거죠. 그래서 기쁨으로 기쁘게 그리스도를 경배합시다, 예배합시다. 이게 메리 크리스마스의 뜻이에요. 이해하겠어요? 크리스마스의 뜻은 따라합시다. 기쁘게 그리스도를 경배합시다. 기쁘게 그리스도를 예배합시다. 이 메리 크리스마스가 오늘, 내일, 모레 이십오일까지 성탄절 때 하는 절기의 인사말이 아니고 날마다 날마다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매일 그리스도를 기쁘게 경배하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제가 여러분 보니까 막 심장이 두근거리고 막 뛰어요. 그리고 마치 타임머신을 타고 오십 년 전으로 돌아간 것 같아요. 제가요, 연극 배우로 데뷔를 했었거든요. 국민학교 일 학년 때 십일월 달에 교회에서 선생님이 갑자기 성극할 건데 하고 싶은 사람 손들어 그랬어요. 저요, 저요, 저요. 손들었거든요. 딴 사람을 이렇게 지목해 나오라 그러는데 저요, 저요 소리 질렀더니 어 그래 성남이도 나와 했어요. 가가지고 다른 방으로 갔는데 거긴 육 학년, 오 학년, 사 학년, 삼 학년, 이 학년, 꼬레비 일 학년 이렇게 있었어요. 배역을 정해주는데 목자 투. 아, 저도 요셉, 요셉의 역할을 하고 싶었거든요. 예쁜 마리아 누나 옆에서 말을 많이 하고 싶었는데 저한테는 목자 투였어요. 그리고 대사도 딱 하나였어요. 그래 갑시다. 그런데 말이죠, 대사는 딱 한마디였거든요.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왜냐하면요, 그래 갑시다가 아무 때나 나오면 안 되잖아요. 천사가 말하는데 그래 갑시다 해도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래 갑시다 하기 위해서 앞에 대사 다 기억하고 외우고 두 달 연습을 한 거예요. 그리고서는 이제 그 성극 연극할 때, 첫 번째 크리스마스 연극을 할 때 다 해가지고 그래 갑시다. 얼마나 기뻤는지 몰라요. 그랬는데 그때 한 연극, 나머지 대사는 잊어버렸지만 그래 갑시다인데 앞에 목자 일 대사가 뭐였냐 하면, 이 땅에 오신 그리스도 아기 예수를 찾아서 경배하러 갑시다. 그러면 저는 그래 갑시다 <laughs> 이러는 거였어요. 근데 이 말하기 위해서는 뭐를 해야 돼요? 앞에 대사까지도 외워야 돼요. 먼저 나가면 안 되니까. 크리스마스 때가 되면 아기 예수 찾아 경배하러 갑시다, 그래 갑시다가 기억이 나요. 오늘 여러분이 맡은 역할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천사도 있고 동방박사도 있고 합창단도 있고 다양하게 있어요. 여러분이 오늘 맡은 대사뿐만이 아니라 앞에 대사, 뒤에 대사, 찬양의 모든 가사들이 여러분의 마음에 새겨져서 평생토록 이렇게 저처럼 오십 년 지난 다음에도 마음에 남아서 여러분의 인생의 여정길을 그리스도를 경배하는 것이 가장 기쁘고 그리스도를 예배하는 것이 가장 기쁜, 크리스마스 때만 메리 크리스마스가 아니고 날마다 날마다 메리 크리스마스의 삶을 살아가는 축복이 될 수 있기를 오늘 여러분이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찬양의 가사와 여러 가지 대사들이 평생토록 여러분의 인생을 천국으로 이끌어가는 축복의 대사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